샬롬! 오늘부터 성경 속의 어린이 시리즈가 시작됩니다. 5주 동안 하나님의 말씀 성경에 나오는 어린이의 모습을 살펴보며 어린이인 우리 친구들이 따라야 하는 모습은 무엇인지 확인해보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배하는 어린이들로 자라는 은혜가 있길 소망합니다. 6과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두 소년의 첫 번째 꿀팁을 소개합니다. 아이들과 함께 해볼 수 있는 감각 활동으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가인과 아벨이 자라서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하게 되었을 때 가인은 농사를 짓는 농부, 아벨은 양을 돌보는 목자가 되었습니다. 이 장면에서 가인을 설명하실 때는 땅에서 나는 곡식이나 과일을 비밀주머니에 넣어놓고 아이들이 손을 넣어 만져보고 무엇이 들어있는지 맞추는 활동으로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아벨의 경우 이렇게 <laughs> 부드러운 털이 있는 양 인형을 준비해서 아벨이 돌보는 양을 생각하며 만져보게 하는 활동으로 진행하시면 좋을 것입니다. 두 번째 꿀팁은 아담, 가인, 아벨의 제단을 시각으로 만들어 설교를 진행하며 설명해 주실 수 있습니다. 물론 실제로 동물의 제사를 드릴 때는 동물의 각을 떠서 올리도록 했지만 유치부 친구들의 이해를 위해서 이렇게 양 그림을 올려놓은 아담과 아벨의 제단을 만들었습니다. 가인의 경우에는 여러 가지 땅에서 나는 곡식과 과일을 올려볼 수 있도록 이렇게 빈 제단으로 만들어 보았는데요. 제단에 붙여볼 수 있는 자료로는 이렇게 여러 가지 곡식, 과일, 이렇게 땅에서 나는 것과 <laughs> 물고기, 새 등 그렇지 않은 것을 함께 만들어 보았는데요. 아이들이 땅에서 나는 것들을 찾아서 제단 위에 붙이게 하시면 됩니다. 혹시 그 제단에 물고기, 새가 붙어 있다면 그것은 가인이 드린 땅에서 나는 것이 아니라고 알려주시면서 설명하면 좋을 것입니다. 아담과 아벨의 제단을 보여주시면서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하나님의 방법대로 제사를 드렸다는 것을 설명해 주시고, 가인의 제단을 보여주시면서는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자신의 방법대로 제사를 드렸음을 설명해 주시면 되겠지요. 그럼 어떻게 하는지 시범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아담과 하와는 자신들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 죄로 인해 벌을 받아 죽어야 했다는 것을 알았어요. 하지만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의 죄를 가릴 수 있는 특별한 방법을 만들어주신 것에 대해 하나님께 감사했을 거예요. 이렇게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바로 그 방법대로 동물을 잡아 제단에 올리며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어요. 이런 제사를 드릴 때마다 아담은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의 죄를 용서해 주실 분을 보내주시겠다고 하신 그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했을 거예요. 가인과 아벨이 스스로 하나님께 제물을 드려 제사를 드리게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 가인은 하나님께 무엇을 드렸을까요? <laughs> 자, 하나님의 말씀 성경에 보면 가인은 땅에서 나는 것을 하나님께 드렸다고 했어요. 자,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하고 한번 같이 해보려고 그림 자료를 준비했는데요. <laughs> 자, 여기 있는 그림 중에서 가인이 하나님께 무엇을 드렸을지 우리 친구들이 한번 생각해보고 저는 가인이 이것을 드렸을 것 같아요 하는 것을 우리 친구들이 나와서 여기 제단 위에 붙여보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할 수 있겠나요? <laughs> 좋아요. 그럼 우리 친구들 나와서 하나씩 제단에 붙여보세요. 여기 제단에다가 다 붙인 친구는 자리에 앉아주세요. 자, 이번에 우리 5살 친구들 먼저 한번 나와볼까요? 와! 우리 친구들이 가인의 제단에 가인이 하나님께 드린 것을 와, 정말 잘 붙여줬어요. <laughs> 그런데 친구들, 가인이 어디에서 나는 것을 하나님께 드렸다고 했지요? 맞아요. 땅에서 나는 것이라고 했어요. 우리 한번 확인해 볼까요? 여기는 곡식, 과일은 모두 땅에서 자라는 것들이 맞아요. 그런데 여기 있는 이 오징어하고 <laughs> 물고기 새우는 어때요? 그래요. 물에서 사는 거니까 가인이 드린 것은 아니겠네요. 그리고 여기 보니까 이런, 여기 새가 있어요. 우리 친구들, 새들은 어디를 날아다니나요? 그래요. 하늘을 날아다니지요. 땅에서 나는 곡식이나 과일은 아니었어요. <laughs> 자, 이렇게 가인은 자신이 기르는 땅에서 나는 곡식과 과일을 하나님께 드렸을 거예요.
그런데 친구들, 아담과 하와가 어렸을 때부터 가인과 아벨에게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 무엇을 드려야 한다고 가르쳐 주었었는지 기억하고 있나요? 맞아요. 하나님의 방법은 동물을 잡아들이는 것이었어요. 지금 가인은요, 엄마 아빠에게 배운 하나님의 방법대로 드리지 않고 자신이 생각하기에 좋은 것을 하나님께 드렸어요. 그럼 아벨은 하나님께 무엇을 드렸을까요? 그래요. 아벨은 자신이 기른 양 중에서 제일 먼저 태어난 가장 귀한 것을 하나님께 드렸어요. 아벨은 어떤가요? 그래요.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하나님의 방법을 따랐어요. 이번 설교를 통해 가인과 아벨의 모습을 살펴보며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내 생각과 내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살아가며 예배해야 함을 배우는 큰 은혜가 있길 소망합니다.